한국이라고? 진짜 부럽다. 폴란드 외교부의 현지 공관 계약직 직원이 되는데 성공한 아가타. 그녀와 같이 계약직 직원 일에 지원했던 알리샤는 자기는 합격하지 못했다며 그녀를 무척 부러워합니다. 그러나 이 여성은 떨떠름하다는 듯한 표정을 지어보고 있는데요. 한국은 그녀가 원했던 발령지가 아니었습니다. 원래는 일본 공관을 지원했는데 막상 공고에 합격하고 보니 한국으로 가게 된 것이죠. 마음에 들지 않지만 다른 선택지가 없었던 그녀는 결국 한국에서 일하게 됩니다. 한국에 살기 위해 이것저것 필요한 것들을 준비하던 아가타는 은행 계좌를 개설하기 위해 대사관 근처에서 가까운 은행으로 향합니다. 걱정했던 것과는 다르게 수월하게 은행 업무를 볼 수 있어 10년 묵은 체증이 내려가는 것처럼 마음이 가벼워진 아가타. 그러나 그녀는 은행 직원이 건네주는 무언가를 보고 자신이 본 것을 믿지 못하는 듯한 눈빛으로 바라봅니다. 아니, 이게 말이 돼. 어떻게 이게 여기 있어? 과연 그녀가 본 것은 무엇일까요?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제 이름은 아가타 보차르스카, 폴란드 출신의 20대 여성입니다. 제 꿈은 유엔이나 유니세프 같은 국제기구에 근무하는 것이지만 현실적으로 경력이나 실력이 많이 부족한 편이었습니다. 온갖 국제기구에 지원서를 넣었으나 죄다 낙방하는 바람에 자신감이 많이 위축된 상태였죠. 저는 인터넷 커뮤니티에 이런 고민에 대해 털어놓았고 유엔에 다니고 있다는 한 유저가 제 질문에 답변을 줬습니다. 국제기구 직원이 되려면 직무에 관련된 경력과 경험이 채용에 유리하게 작용합니다. 석사 학위나 근무 경력이 없는 사회 초년생이 도전하기에는 어렵죠. 처음엔 인턴이나 기간제 직원으로 외교부나 국제단체 등에서 근무하는 걸 추천드려요. 저도 폴란드 외교부의 기간제 직원으로 첫 커리어를 시작했답니다. 정말 그 직원이 유엔에 다니고 있는지는 알 수 없었지만 솔깃한 내용에 흔들린 저는 외교부 계약직 직원 공고를 찾아보기 시작했습니다. 마침 딱 들어맞게도 각 공관의 기간제 직원을 뽑는 공고가 올라왔습니다. 지원서에는 희망 공관과 직무를 적는 란이 있었습니다. 저는 희망 공관에 주저없이 일본을 적었습니다. 할 줄 아는 아시아 언어가 일본어뿐인 것도 있었지만 사실 프랑스어나 영어가 더 유창했기 때문에 단순히 언어적 문제였다면 유럽이나 미국 공관을 골랐을 겁니다. 제가 일본을 고른 이유는 어릴 때부터 일본 드라마를 좋아했던 영향 때문이었습니다.
대학 때는 언어 공부와 함께 전공 공부를 하느라 정신이 없어서 관심에서 멀어지긴 했지만 고등학생 때만 해도 휴일마다 하루 내내 드라마를 보면서 주말마다 일본 드라마를 다 격파했을 정도였죠. 그렇게 몇 년 일본 드라마를 미친 듯이 보다 보면 어느 순간 일본어가 들리는 신기한 순간이 생기는데요. 그 외에도 따로 호기심이 생겨 일본어 교재로 공부한 적도 있어 어느 정도 의사소통이 될 정도로는 하는 편이었습니다. 사람이 참 웃긴 게 뭔가 자격증이나 미래를 위해 하는 공부로 언어를 하면 그렇게 재미없는데 내가 흥미가 있어서 하는 공부는 머리에 쏙쏙 들어오더군요. 일본 공관에 가게 되면 머릿속에서만 그려왔던 일본을 볼 수 있겠다는 기대감이 들었습니다. 다행히 운 좋게도 높은 경쟁률을 뚫고 합격해 무척 기분이 좋았습니다. 제가 갈 공관이 일본이 아니라 한국이라는 걸 알게 되기 전까지는 말이죠. 뜬금없이 한국 공관으로 가게 되자 혼란스러움과 걱정이 몰려왔습니다. 한국어는 한마디도 할 줄 몰랐습니다. 알고 있는 것도 딱 세 가지였는데 한국이 일본 근처에 있는 나라라는 것, 오징어 게임의 나라라는 것, 그리고 K-팝 아이돌들이 유명하다는 것만 알았습니다. 그래도 언제까지 취업 준비생으로 있을 수는 없는 노릇이었고 다른 데 취업이 된 것도 아니었기 때문에 선택권이 없는 저는 한국으로 향했습니다. 폴란드 바르샤바에서 비행기를 타고 인천공항에 도착한 저는 진이 빠진 상태였습니다. 11시간 장시간 비행과 더불어 그 전날의 착잡한 심정 때문에 잠을 거의 못 잤거든요. 한국어 한마디도 못하는데 과연 한국에서 살아남을 수 있을지 너무 걱정스러워서 뜬 눈으로 밤을 지새웠죠. 저를 마중 나온 대사관 직원과 함께 서울에 도착한 저는 제가 앞으로 살게 될 곳을 안내받았습니다. 원래대로라면 사전 출장을 가 정부에서 지원해주는 보증금과 렌트비 안에서 집을 구해야 했으나 평소보다 일정이 앞당겨져 대사관 측에서 급하게 집을 구해다 줬습니다. 계약직 직원이라고 해도 엄연히 외교부 직원이니 이런 부분까지 챙겨주는 것은 좋았습니다. 집은 부엌과 화장실 등이 갖춰진 원룸으로 평범한 집이었지만 오히려 한국어도 모르는 제가 쩔쩔매며 집을 구하러 다니는 것보다는 이렇게 미리 갖춰진 집에서 사는 것이 마음에 편했습니다. 그 뒤에도 제가 해야 할 일은 많았습니다. 휴대폰을 써야 했으니 한국에서 쓸 수 있는 유심칩도 따로 구매하고 외국인 등록증도 만드는 등 생활에 필요한 부분을 처리해야 했고 직장에서 적응해야 했으니 정신이 없었습니다. 처음 2, 3주간은 한국을 즐기거나 알아볼 시간도 없었습니다. 그냥 적응하는 것만으로도 진이 빠졌으니까요. 여기에 한국어를 배우려고 학원까지 다니게 됐으니 더 바빴죠. 그래도 하나 확실하게 느낀 게 있다면 한국은 생각보다 발전되어 있고 외국인이 단기적으로 체류하기에는 괜찮다는 느낌이었습니다.
지하철이나 버스 같은 공공시설 어디를 가나 영어가 꼭 적혀 있었기 때문에 다니는데 큰 문제가 없었습니다. 꼭 한국어 방송 뒤에는 영어로 다시 한번 방송을 해주곤 했으니까요. 버스 정보 시스템이 체계적으로 갖춰져 있어 도착하려면 몇 분 남았는지까지 정류장에서 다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외국인 등록증이 나오자 저는 계좌와 체크카드를 만들기 위해 은행으로 갔습니다. 처음에 은행 갈 때 예약 안 하고 갔는데 괜찮겠지? 라는 불안한 마음이 있었는데 다행히 한국은 예약하는 문화가 아니라더군요. 유럽에서는 계좌를 만들 때 가까운 지점에 미리 약속을 잡고 가야 하는 독일 같은 국가도 있고 그렇게 예약하고 가도 반나절 이상 기다리는 등 은행 업무가 무척 오래 걸렸거든요. 저희 폴란드는 미리 약속을 잡아야 하거나 은행 업무를 보는데 반나절 걸리는 수준은 아니지만 그래도 오래 걸리는 편이었습니다. 입구에서 들어가자마자 친절한 미소를 띤 은행원이 저를 보고 활짝 웃어주더니 표를 하나 뽑아주더군요. 은행 직원은 이것은 대기표라는 것을 알려주며 제 번호와 대기 인원이 몇 명 남았는지 적혀있는 부분까지 꼼꼼하게 설명해 주었습니다. 은행 창구 측에 제 번호가 뜨면 가면 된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언제라도 모르는 것이 있으면 물어보라며 상냥하게 덧붙이며 의자 쪽으로 저를 안내해주기도 했습니다. 한국어를 모르는 내가 은행 업무를 처리할 수 있을까 몹시 걱정스러웠는데 사려 깊고 친절한 태도에 긴장이 풀렸습니다. 유럽 직원들도 이렇게 친절하면 얼마나 좋을까요? 저희 폴란드는 그래도 유럽에서는 외국인들에게 친절한 편이라는 말을 듣는 나라였지만 다른 나라들은 그렇지 못한 나라들이 많았습니다. 유럽은 쉥겐 조약 때문에 유럽연합 가입국끼리는 자유롭게 왕래할 수 있어 기차 여행으로 저도 유럽 여러 나라를 돌아다니곤 했는데 불친절한 나라들이 많았습니다. 동유럽보다 발전했다고 알려진 서유럽 쪽의 프랑스나 독일 같은 나라들이 오히려 더 심하게 불친절했습니다. 일반 식당 등은 물론이고 오히려 관공서나 은행 직원들이 더 불친절했습니다. 제가 폴란드에서 썼던 주거래 은행은 독일에 있는 은행이라 간단한 일을 보러 베를린 지점에 들린 적 있었는데요. 차가운 말투와 함께 외국인이라고 무시하는 태도가 저에게 상처가 되어 좋지 않은 기억으로 남았던 걸로 기억합니다. 이렇게 기분 나빴던 유럽에서의 기억과 한국을 비교하니 하늘과 땅 차이였습니다. 또 하나 인상 깊었던 점은 한국은 수기 사인이나 도장을 사용하지 않는다는 것이었습니다. 처음에 은행 안쪽에 들어왔을 때부터 창구 쪽에 있는 태블릿 PC를 발견하고 어떤 용도인지 무척 궁금했었습니다. 번호를 불리고 창구 쪽에서 계좌를 만드는 업무를 하면서 계약 내용을 보고 전자서명을 하는 용도라는 걸 알았습니다. 게다가 빨간색으로 제가 적어야 할 부분이 적혀 있어서 외국어를 전혀 모르는 저조차 약간의 도움만 있으면 처리하는 게 그리 어렵지 않았습니다.
한국 직원들은 외국인을 상대할 때 본인이 영어를 사용하거나 아니면 어플의 통번역 서비스를 이용해서 저희에게 설명했습니다. 나중에서야 알게 된 건데 한국에서는 통번역 서비스 회사들과 은행들이 계약해서 금융회화 서비스를 제공하는 은행들이 있다고 해요. 저는 괜히 외국인이라고 지레 겁먹었구나, 이렇게 쉬운 거리라는 생각이 들면서 훨씬 마음이 가뿐해졌습니다. 계좌를 다 만들었고 체크카드 신청도 끝났으니 이제 곧 집에 가서 쉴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은행 창구 직원이 실물 통장과 함께 카드를 턱 내놓는 것입니다. 순간 매우 놀라 눈을 다시 비비고 봤지만 여전히 카드는 그대로였습니다. 아니, 이게 바로 나온다고? 폴란드에서는 체크카드를 신청하면 최소 일주일에서 2주 정도의 시간이 걸렸기 때문에 배송으로 받아보거나 아니면 다시 지점을 방문하는 게 보통이었습니다. 체크카드를 당일 신청해서 당일 받는다는 것은 듣도 보도 못한 일이었습니다. 놀란 저는 은행 직원에게 바로 쓸 수 있는 거냐고 물어봤고 직원은 그럼요. 당장 쓰셔도 됩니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직원의 대답을 듣고도 미심쩍었던 저는 편의점에 가서 테스트차 물건을 샀는데 정말로 구입하는데 지장이 없었습니다. 세상에 이렇게 빠른 나라가 있다니. 정말 신세계입니다. 현재는 한국에 온 지 6개월 정도 되어 어느 정도 이곳 생활에 적응한 후인데요. 처음 왔을 때랑 생각이 많이 달라진 것 같아요. 일본에 가지 못해서 아쉬운 게 아니라 이젠 일본 대신 한국에 보내준 폴란드 외교부에 감사할 지경입니다. 2년의 계약 기간이 끝나고 다시 폴란드로 돌아갔을 때 한국이 많이 그리워질 것 같네요. 오늘의 사연 어떻게 보셨나요? 저희 클립 뉴스는 언제나 여러분의 사연을 기다리고 있으니 제보 부탁드립니다.